네, 아마 오늘이 어, 이천이십일 년 마지막 금요 기도회가 될 것 같습니다. 우리 다음 주는 어, 성탄절 전날인데요. 저희가 수요 예배 드리고 또 목요일 쉬었다가 금요일, 토요일, 주일 계속 연달아 진행이 되기 때문에 어, 다음 주 금요 기도회는 어, 개인적으로 드려주시고 또 한 주간 지나면 또 금요일이 송구영신 예배 드리는 날이라 또 아마 어, 오늘이 마지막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오늘 뭐 여러분들 뉴스를 보셔서 아시겠지만, 어, 교회에 좀 방역이 좀 바뀌었습니다. 좀 강화가 돼서, 어, 저희가 이제 미접종자들과 함께 예배 드릴 때는 본당에 삼십 퍼센트밖에 들어올 수 없어서, 어, 삼십 퍼센트면 우리가 다 예배를 드릴 수 없어요. 그래서 또 부득이, 어, 본당에는 백신 완료한 분들만 들어오시면 칠십 퍼센트까지, 어, 우리가 예배를 드릴 수 있어서 완료자들만 본당에 들어오시고, 어, 미접종하신 분들은 중예배실이나 아니면 이제 일 층 로비, 아, 일 층 그 앞에, 어, 사무실 앞에서 예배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일날만 이렇게 적용이 되고요. 어, 수요일이나 뭐 새벽이나 이런 부분은 금요일에는, 어, 특별히 우리가 뭐 삼십 퍼센트 해도, 어, 충분한 인원이 될 수 있으니까요. 그렇게 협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지난주에 살펴본 말씀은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고 나서, 어, 하나님께 기도를 하고 백성들에게 축복을 하는 내용을 살펴봤습니다. 아, 오늘 읽은 본문 말씀은, 어, 솔로몬이 이제 일 절 말씀에 보면 성전과 왕궁을 건축한 것을 마쳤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구 장 읽었지만 그 앞부분에 보게 되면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는데 칠 년이 걸리고요. 그리고 왕궁을 건축하는 기간이 한 십삼 년 정도 시간이 흐르게 됩니다. 그러니까 일 절에 보면 끝부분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자기가 이루기를 원하던 모든 것을 마친 때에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게 얼마나 큰 복입니까? 아마 여러분들이 뭐 요즘 코로나 시기긴 하지만 여러분 아마 올해만 생각하더라도 여러분 올해 내가 이루고 싶은 것을 다 이뤘다. 얼마나 행복했겠어요? 우리가 코로나 기간 아니더라도 내가 뭔가를 계획하고, 어, 내가 이루고 싶은 것을 다 이루었다? 그거는 놀라운 복일 겁니다. 특별히 요즘 같은 시기에는 더 어렵죠. 우리가 뭐 교회만 보더라도 많은 계획들을 하지만 계획대로 되는 게 하나도 없어요. 어떨 때는 계획을 했다가 실행도 못하고 접어버리는 모습을 보게 되는데 예전 같으면 어때요? 내가 뭔가를 계획을 하면, 어, 적어도 뭐 결과는 어떻더라도 시작은 했을 거예요. 근데 지금은 뭔가 계획을 해도 시작도 못하고 그냥 접어야 되는 일들이, 어, 너무 많다라는 거죠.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은 솔로몬은 자기가 원하던 모든 것을 마쳤다라고 기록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이야기 자체가 뭡니까? 이미 솔로몬은 이미 축복을 받았다는 거죠. 오늘 일 절에서는 그렇게 얘기를 하죠. 이 솔로몬이 지금까지 자기가 원했던 게 뭡니까? 두 가지죠. 성전을 지은 것, 그리고 왕궁을 지은 것, 이 두 가지를 놓고 지금까지 자기가 원하던 일을 다 마쳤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일상을 봤을 때 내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내가 원하던 일을 지금 하고 있다든지, 아니면 우리 청년들 같은 경우는 내가 원하던 뭐 자매든 형제든 둘이 만나서 교제를 하고 있다면 이미 그것도 복받은 것이고요. 또 내가 결혼을 했다든지, 아니면 내가 원하던 직장을 들어가서 직장을 다닌다든지, 아니면 내가 직장을 다니지 전에는 아, 나 취직 좀 됐으면 좋겠다. 그런데 내가 직장을 다니고 있다면 그것도 이미 하나님 앞에서 은혜들을 누리고 있는 거죠. 어떤 내가 계획을 세우든 내가 그 계획대로 이루고 있다면 이미 복받은 사람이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근데 문제는 그것이 이루어지고 나면 우리 눈이 높아져서 그때 내가 기도하고 내가 그때 계획했던 것들이 이루어진 것에 대해서는 별로 감흥이 없어요. 감사가 사라져버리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자, 오늘 솔로몬에게 특이점이 하나가 있습니다. 자, 아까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성전을 건축한 게 칠 년이 걸렸어요. 그리고 나서 자기 궁정을 십삼 년 동안, 솔로몬이 거하는 왕궁을 십삼 년 동안 건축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난주에 살펴본 내용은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고 백성들을 모아서 기도하고 그리고 백성들을 축복했어요. 그리고 오늘 구 장에 나오는 이 내용은 솔로몬이 자기가 원하던 걸 다 이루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팔 장과 구 장 사이에 간격이 몇 년이냐면 십삼 년이라는 갭이 있어요. 그러니까 지난주 살펴본 거는 성전 짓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백성들 모아서 축복한 장면 뒤에 나오는 구 장은 십삼 년이 흐른 다음의 이야기인 거죠. 그러니까 궁전까지 다 졌다는 얘기니까 성전 짓고 십사 년이 십삼 년이 흐른 이후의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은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여주고 있는 거는 이 십삼 년이란 세월이 지난 이후에 오늘 내용이 나오게 되는데 다시금 하나님이 이 솔로몬에게 찾아오셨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알다시피 솔로몬이 이제 다윗의 그 유언을 따라서 자기가 성전을 짓고 싶어 했던 마음도 있었고 또 일천번제를 드리고 나서 하나님이 솔로몬을 찾아오셔서 내가 너에게 뭘 줄까? 하나님 물으셨을 때 그는 다른 것이 아니라 지혜를 구했어요. 그리고 이제 지혜를 구하고 나서 이제 아버지에게 들었던 그 유언대로 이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또 히람이 찾아왔을 때에 그에게 요구하며 성전을 짓기 시작을 하고 십사 년이 지난 이제 왕궁을 다 건축한 이후에 오늘 장면에 하나님이 다시 찾아오셨다는 거예요. 아마 여러분 신앙생활하면서 늘 겪으시고 또 이미 경험해 보셨겠지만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 환난 속에 주님이 찾아오셨을 때는 왜 찾아오십니까? 뭔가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이 나를 위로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뭔가 나를 북돋아 주시기 위해서 찾아오신다는 거예요. 근데 오늘 장면은 솔로몬이 힘들었 때도 아니고 뭔가 위기를 만났던 때도 아니고 일 절 말씀에 있는 것 자기가 하고 싶은 거 다 이룬 상황입니다. 그때 하나님이 다시금 찾아오셨다는 거예요. 왜 찾아오셨을까요?
뭔가 이 사람을 위로하거나 격려하거나 아니면 뭔가 또 다른 사명을 주시려고 온 것이 아니라 오늘 본문에서 주님이 찾아오셔서 솔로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은 뭐냐면 이런 의미입니다. 야, 너 하고 싶은 거 다 이루었지? 그거 네가 한 거 아니다? 그거 내가 한 거야. 너 우쭐대면 안 돼. 그러다가 너 넘어질 수 있어. 즉 자칫하면 자기가 원했던 성전도 지었고 왕궁도 지었고 자기가 원한 것 모든 것을 다 끝난 후에 하나님이 찾아오신 이유는 뭡니까? 솔로몬에게 일종의 해이해지지 말라고 경각심으로 그에게 하나님께서 경고성 메시지를 던져주고 있는 내용이 오늘 본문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성전 짓고 나서 십삼 년이 지나고 나서 지금 장면이고요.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처음 왕이 되고 이제 일천 번제 드리고 나서는 지혜를 주시고 나서는 몇 년이 지난 겁니까? 이십 년이 지난 거예요. 우리가 알다시피 솔로몬이 우리가 뭐 다윗 그리고 사울부터 시작 사울, 다윗, 솔로몬 이 세 왕은 똑같이 사십 년씩 왕위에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시점이 이십 년 왕이 되고 이십 년이 지난 시점이니까 어떻게 보면 하프타임이죠. 자기가 전반전이 끝나고 이제 후반전으로 가야 되는 그 시점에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이 자기가 하고 싶은 거 다 이뤄놓고 나서 이제 더 이상 아 내가 할 거 다 했다. 성전도 졌고 아버지 유언대로 그렇게 했고 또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말씀대로 내가 성전도 지었고 이제는 왕으로서의 이 왕궁도 건축을 하고 이젠 다 된 거죠. 성전 짓고 왕궁 건축하고 이 뒤의 내용은 이제 앞으로 뭐 내년에 살펴보겠지만 이제 솔로몬의 치적들이 열심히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런데 오늘 시점에 하나님이 갑자기 짠! 성전 짓고 나서 축복한 이후에 내용이 생략되고 십삼 년 만에 하나님이 짠 나타나셔서 그에게 말씀하고 있는 거는 그에게 일종의 경고 또 일종의 경각심을 갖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찾아오셨음을 보여줍니다. 자, 삼 절 말씀 보면 이렇게 말씀하죠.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네 기도와 내가 네 앞에서 간구한 바를 내가 들었은즉 나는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내 이름을 영원히 그곳에 두며 내 눈길과 내 마음이 항상 거기에 있으리니. 자, 질문 하나 드릴게요. 자, 지금 오늘 여기 삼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내 기도와 내가 네 앞에서 간구한 바를 내가 들었은즉. 지금 무슨 얘기예요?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기도했는데 지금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내가 들었다라고 일종의 기도 응답에 대한 메시지를 주시거든요. 자, 그러면 이 지금 메시지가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고 나서 백성들을 모으고 기도했고요. 또 백성들 모아서 축복을 했는데 그리고 십삼 년이 지났습니다. 그러면 지금 여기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이 삼 절은 솔로몬이 십삼 년 전에 성전 짓고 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한 거를 십삼 년 지나서 짠 나타나가지고 야, 내가 네 기도 들었는데 내가 들어줬어. 내가 그거 응답할 거야. 이 말씀일까요?
때로는 그럴 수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떤 기도의 제목을 갖고 기도하는 응답이 당장 올 때도 있고 뭐 한두 달 뒤에 올 때도 있고 몇 년이 지나서 올 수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이 얘기는 뭐냐면요, 솔로몬이 성전을 짓고 나서 십삼 년이 지난 세월 동안 뭐 했다는 겁니까? 자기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아놓고 기도했던 그 기도의 내용, 그리고 백성들을 축복했던 그 기도의 내용이 십삼 년 동안 어떻다는 거예요? 계속해서 그 기도를 하나님 앞에 드렸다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한 게 십삼 년 지나서 하나님이 짠 나타나갖고, 야, 너 십삼 년 전에 나한테 이런 기도했지? 내가 그거 들어줄 거야. 내가 이제 그렇게 해줄 거야. 이 차원이 아니에요. 십삼 년 동안 솔로몬이 어땠습니까? 그때 솔로몬이 항상 기도했던 게 뭐예요? 하나님, 늘 이 성전을 눈길로 하나님 봐주시고 임재해 주시고, 혹시 우리가 범죄했을지라도, 아니면 기근이나 전쟁이 찾아오고 전염병이 찾아오고 아니면 포로로 끌려갔을 때 우리가 성전을 향해 기도하면 하나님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이 기도에 응답해 주십시오 라고 했던 그 기도거든요. 그 기도를 무려 십삼 년 동안 어땠다는 거예요? 계속 기도했다는 거예요. 이게 기도의 습관을 가지고 십삼 년이 흘렀는데도 여전히 하나님 앞에 그 기도를 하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나타나셔서, 그게 이제 이십 년이죠. 지혜의 굴 구하고 나서 이십 년이 지났고 성전을 짓고 나서는, 어, 왕궁을 건축하는 십삼 년이 흘러서 두 개를 다 했을 때, 이제 그것을 다 이루고 났을 때에 하나님이 짠 나타나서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네가 지금까지 이렇게 하나님 앞에 십삼 년부터 기도했고 그때부터 지금 십삼 년이 흘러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이 기도의 습관을 따라 솔로몬은 하나님 앞에, 하나님 늘 이 성전에 하나님의 이름의 영광을 위해서 임재해달라고 기도했던 그 솔로몬, 그리고 자기들이 범죄했을지라도 성전을 향해 기도하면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를 어, 들어달라고, 포로로 끌려갔다가 돌이켜달라고 그렇게 기도했던 이 솔로몬의 기도가 계속 이어져 가는데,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 말씀에 그렇게 얘기하는 거죠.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내 이름을 영원히 그곳에 두며 내 눈길과 내 마음이 항상 거기에 있으리니 라고 말씀합니다. 이거는 팔 장 이십구 절에 솔로몬이 기도했던 내용이에요. 팔 장 이십구 절에 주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내 이름이 거기 있으리라 하신 곳, 이 성전을 향하여 주의 눈이 주야로 보시오며 주의 종이 이곳을 향하여 비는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이게 솔로몬이 성전을 짓고 나서 이렇게 기도했거든요. 그런데 지금 이것이 계속 기도했던 대로 하나님이 이제 십삼 년 만에 이제 나타나셔서 네가 지금 한결같이 하나님의 임재를 기도하고 또 하나님의 그들을 돌볼 것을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간구했던 그 기도를 하나님이 이제 응답해 주시겠다라고 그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내용입니다. 여러분, 이 솔로몬의 기도의 핵심은 뭡니까? 눈과 마음이 항상 성전에 계시길 원해서 기도했는데 지금 하나님이 그렇게 해주시겠다라고 말씀하는 거죠.
여러분, 적어도 우리의 기도가 이랬으면 좋겠어요. 요즘처럼 뭐 아무리 코로나가 창궐하고 나라가 혼란하고 어려울지라도 리더들의 기도의 습관은 이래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사실 우리가 어떻습니까? 뭔가 내가 인생에 뭔가 계획하고 그것이 완성이 되거나 응답이 이루어지면 우린 그거 잊어버립니다. 하나님 앞에서 내가 이걸 놓고 기도했다가 내가 만약에 그것이 이루어지면 이제 이건 끝나요. 그리고 우리는 또 다른 것들을 생각하고 살아가거든요. 근데 적어도 오늘 솔로몬의 모습을 보면 십삼 년이 흐르는 동안 늘 성전을 향해서 기도했다는 거죠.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해주시고 하나님의 눈이 성전을 향하여 하나님 늘 지켜보시면 좋겠고 임재하시면 좋겠고 우리가 혹시 범죄할지라도 전염병이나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하나님 우리가 성전을 향해 기도하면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십시오 라고 하는 게 십삼 년 동안, 그리고 지혜를 구할 때부터 이십 년 동안 끊임없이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모습을 보게 되어지는 거죠. 여러분, 전에도 말씀을 드리지만 우리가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사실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사실 모든 문제가 해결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항상 이 문제만 바라보지만 오늘 본문 말씀에도 보는 것, 그리고 전에도 말씀을 드리지만 이 솔로몬의 기도는 하나님이 항상 임재하셔서 이 성전을 바라보시고 백성을 돌봐주시고 하나님이 지켜봐달라고 하는 그 기도의 모습을 보면 우리가 어려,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또 우리가 시편에 말씀하시는 것처럼 우리를 늘 지켜보고 계시고 졸지도 주무시지도 않는 그 하나님이 우리를 늘 지켜주시고 그러면 어떨까요? 그 누구도 어떤 것도 우리를 해하지 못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한번 우리 인생을 한번 살펴보세요. 이 솔로몬의 인생을 보면서 우리 인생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느냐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느냐에 따라 우리 인생은 완전히 달라진다라는 거예요. 만약 우리가 이 사실을 기억한다면 사실 우리가 흔들릴 이유가 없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나를 지켜주시고 내 인생에 하나님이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데 내가 어떤 상황이 놓여 있든 어떤 문제가 생기든 사실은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 알면 흔들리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근데 오늘 하나님께서는 아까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왜 나타나셨어요? 경각심을 주시기 위해서 또 일종의 경고를 하시는 겁니다. 야, 너 지금 이십 년 동안 하나님이 지혜를 주셔서 성전도 짓고 이제 왕궁도 짓고 이제 나라가 살만한 만큼 됐고 이제 그가 했던 모든 거 원한 거 다 이루어졌는데 솔로몬이 그래도 십삼 년 동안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엎드리고 나왔는데 이제 하나님께서는 뭐 그 이후의 삶을 알고 계셨겠죠. 그래서 일종의 경각심으로 이제 그에게 내가 너의 기도 내가 들어줄 거지만 전제 조건이 있어. 그렇게 말씀하는 거죠. 자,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 말씀의 전제 조건이 뭡니까?
철저한 순종이었습니다. 다른 것 아니었어요. 지금 솔로몬에게 약속한 대로 내가 늘 그 성전을 지켜보고 내가 그 임재할 거고 내가 네 기도에 내가 응답해 줄 건데 전제 조건이 있다. 그것은 뭐냐? 네가 나한테 철저하게 복종만 한다면 내가 너에게 이거 들어줄 거야. 이런 얘기를 하시는 거죠. 우리가 늘 제자훈련하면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나님의 통치에 순복하는 겁니다. 그분의 주권을 인정하는 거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한다라는 거는 내 삶에 어떤 상황으로 내가 계획하든 어떤 것들이 진행이 될지라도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그냥 순종하고 나아가는 거죠. 여기 사 절 오 절 말씀은 우리가 많이 봤던 내용이죠. 여기 사 절 오 절에 뭐라고 말씀합니까? 전제 조건은 철저한 순종을 얘기하면서 사 절과 오 절에 이렇게 얘기하죠. 다윗과 같이 온전히 바르게 하여 내 앞에 행하라. 너 다윗처럼 하나님 앞에 바르게 철저하게 순종하라는 거죠. 그리고 아버지 다윗이 명령한 온갖 일에 순종하여 법도와 율례를 지키는 것이다. 여러분, 솔로몬이 아버지가 이제 나이 들어서 죽기 직전에 솔로몬에게 유, 유언처럼 얘기했던 게 뭡니까? 나는 모든 사람이 가는 것처럼 나는 간다. 그러시면 네가 하나님의 법도와 율례를 지키면 네 왕위가 끊어지지 않을 것이고 하나님 너 책임질 거야 라고 유언을 하셨거든요. 그런데 지금 하나님께서 지금 그렇게 말씀하죠. 너 다윗같이 온전히 바르게 행하여 내 앞에 행하라. 아버지 다윗이 명령한 온갖 일을 순종하고 법도와 율례를 지켜라. 그러면 왕위에 오를 사람이 끊어지지 않으리라 약속한 대로 이스라엘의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시겠다. 하나님께서 약속해주고 있는 거죠. 선제 조건은 뭡니까? 철저하게 복종하는 겁니다. 너 아버지가 그렇게 했는데 너도 아버지처럼 그렇게 해. 그리고 지금 아버지가 너에게 명령한 대로 법도와 규례와 율례를 지키고 아버지가 행했던 것처럼 선한 길로 가야 될 것을 말씀하는 것처럼 네가 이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한 이 성전에 하나님의 이름이 함께 하시고 그 임재하시고 너희들의 삶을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겠다고 말씀해요. 근데 반대로 네가 이렇게 순종하지 않으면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경고의 메시지를 줍니다. 이 경고가 좀 세죠. 자, 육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해 보면 반대로 철저한 순종이 이루어지지 않을 때 받게 될 저주에 대해서 말씀해요. 자, 첫 번째 뭡니까? 너희가 하나님께로 돌아서서 나를 따르지 아니하고 계명과 법도를 지키지 아니하고 다른 신을 섬겨 그것을 경배하면. 자, 앞에서는 철저한 순종을 얘기하면서 세 가지를 얘기해서 하나님만 섬기고 계명과 법도를 지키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살아갈 것을 얘기했는데, 여러분 이거는 모세 때부터 계속 이야기된 겁니다. 모세 때도 여호수아 때도 계속해서 성경에서 강조하고 있는 것, 다윗의 유언도 마찬가지였거든요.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으면 칠 절에 뭐라고 말씀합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땅은 하나님의 기업이고 선물이고 사명이었어요. 근데 그들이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지 않으니까 어떻게 됩니까? 선물로 주신 땅에서 쫓겨나요. 끊겨버릴 것이다. 끊어버릴 것이다 라고 말씀해요. 땅을 상실하게 되고요. 복을 상실해야 될 것을 말씀해요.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거룩하게 구별한 이 성전이라도 던져버리라.
하나님께 칠 년 동안 지었던 이 성전, 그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이 그렇게 응답하시고 내가 이 성전을 그렇게 하나님의 이름이 있게 하겠다고 하신 것을 하나님의 임재하시고 돌보신다고 말씀했는데 네가 나를 버리고 율법과 계명을 지키지 않고 다른 신을 섬기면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 영광을 위해 거룩하게 구별된 이 성전이라도 던져버리겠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스라엘은 모든 민족에게 조롱거리가 될 것이다. 속담거리, 이야기거리가 된다는 거죠. 그게 무슨 얘기예요? 팔 절에 이 성전이 높을지라도 지나가는 사람만 놀리는 거죠. 야, 이 성전이 왜 이렇게 된 줄 알아? 무슨 까닭으로 이 땅과 성전이 이렇게 된 줄 알아? 바로 애굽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인도해 주셨는데 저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신을 섬겨서 하나님께서 이 모든 재앙을 그들에게 내린 거야 라는 조롱거리, 사람들에게 비웃게 될 것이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이 짧은 내용을 보면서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한번 우리들의 기도의 습관을 한번 살펴봤으면 좋겠어요. 아, 모든 것을 다 이룬 솔로몬. 어, 이것도 정말 우리는 놓고 기도하겠죠. 하나님, 내가 계획하고 있는데 하나님 이거 좀 이루어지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내가 이런 것들을 좀 생각하고 있는데 이걸 하기 위해서 내가 좀 공부도 하고 또 여러 가지 투자도 하고 여러 가지 하는 하나님 이거 응답해 주십시오. 이런 기도도 하겠지만 지금 하나님은 솔로몬에 주신 거는 다 이룬 후입니다. 우리 사도 바울의 표현이라면 뭡니까? 내가 선줄로 알지 말고 겸손하라고 말씀하는 것처럼 지금 솔로몬에게 있어서는 내가 하고 싶은 거 다 이루었기 때문에 일종의 내가 하고 싶은 거 끝난 겁니다. 모든 업적 이것만으로도 솔로몬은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존경받을 수 있는 상황이죠. 왜냐하면 이 뒤에 나오는 내용들을 보게 되면 그 다음부터 어떻게 해요? 솔로몬의 지혜, 솔로몬이 어떤 막강하게 나라를 부강하게 세워가는 모습을 통해 사람들이 조공을 갖고 찾아오거든요. 그러니까 이미 솔로몬은 이것만 해도 충분히 하나님 앞에서 자기가 꿈꿨고 기도했고 아버지 때부터 유언대로 그대로 이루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도록 해드렸기 때문에 하나님이 응답해 주시고 만들어 오셨는데 지금 하나님은 그 시점에 제동을 거시는 겁니다. 야, 이거 너 다 이루었다고 우쭐대면 안 돼. 이거 내가 한 거야. 네 힘이 아니야. 그러면 하나님이 말씀해 주신 건 네가 철저하게 순종할 때만 이거 누릴 수 있는 거야. 네가 철저하게 순종하지 않으면 이거 다 벗어들 거야 라고 말씀해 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오늘 하나 기도 제목 삼을 것은 여러분 이 솔로몬의 이 위대함을 한번 발견하게 돼요. 우리가 보통 저도 마찬가지지만 뭔가 계획을 해왔다가 이게 완전히 그냥 성공적으로 끝나면 어떨까요? 그냥 그 업적만 자랑할 거예요. 솔로몬은 성전 짓고 나서 그게 십삼 년 동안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기도했다는 거죠. 그가 기도한 것처럼 하나님 문제가 생길 때 성전을 향해 기도하면 응답해달라고 기도했던 그 모든 기도의 를 보면서 십삼 년 동안, 그리고 지혜를 구할 때부터 이십 년 동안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엎드리고 나아갔다는 거예요. 기도의 끈을 놓치지 않고 달려왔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종종 기도의 끈을 놓칠 때가 많아요. 특별히 내가 지금 다 이루었고 내가 계획했던 것들이 다 이루어졌을 때에 우리는 거기서도 끈을 놓치지 말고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초심을 잃지 않고 기도해야 됨을 말씀하는 거죠. 지금 솔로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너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다윗이 명령했던 것, 하나님께서 명령했던 것, 그렇게 네가 기도하고 여기까지 달려왔는데 지금도 변화 없어. 십삼 년 흘렀지만 네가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철저하게 순종할 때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이것들 네가 누릴 수 있어 라고 하면서 아버지가 예언했, 유언했던 그것뿐만이 아니라 이제 하나님이 다시 한번 그것들을 재확인시켜주면서 네가 이 모든 걸 누릴 수 있는 유일한 비결은 철저한 순종임을 말씀해주고 있다라는 거죠. 우리도 그랬으면 좋겠어요. 우리의 기도가 어떤 하나 끝나고 나면 그걸 잊어버리고 그러고 나서 내 업적이 되는 게 아니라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한다는 건 뭘까요? 하나님이 하셨다라는 고백입니다. 하나님이 여기까지 인도해 주셨고 하나님이 이루셔서 내가 지금까지 달려오는 거, 그 기도를 놓치지 않는 한 뭘까요? 늘 하나님 앞에 초심을 잃지 않는 거죠. 하나님, 나에게 은혜 베푸셔서 성전 짓게 하셨는데, 하나님 나에게 은혜 베푸셔서 우리가 이렇게 부강하게 됐는데, 혹시 우리에게 전염병이 오든 기근이 오든 전쟁이 오든 하나님 그때에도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이 있는 성전을 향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범죄했을지라도 우리를 용서해 주세요. 이 기도를 계속한다면 절대 하나님 잊지 않겠죠. 근데 아이러니한 거는 바로 이 장면 뒤에서부터 솔로몬을 꺾여버립니다. 하나님이 주셨던 이 지혜, 그리고 하나님이 주셨던 이 모든 것을 통해서 얻게 되어지기 시작하면서 그 모습 이후에 솔로몬의 점점 자기의 과업으로 바뀌어버리는 모습을 보게 되어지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우리가 오늘 함께 기도하시겠지만 여전히 코로나 때문에 세상은 두렵습니다. 아, 주변에 사실 이해가 안 되는 일들이 참 많아요. 그러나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될 것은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볼 때는 이해가 안 되고 어떻게 이런 암담한 현실을 주시는가 하겠지만 하나님은 그래도 여전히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고 하나님의 가장 좋으신 길로 우리를 인도해 주시기 때문이라는 거죠. 우리가 잘 아는 말씀처럼 하나님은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합니까? 나는 너희를 향한 생각은 재앙이 아니라 평안이고 미래와 희망을 주는 분이라고 말씀합니다. 절망 같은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분임을 우리가 믿으셔야 된다는 거죠. 지금 당장 눈에는 힘들고 어렵고 일상이 바뀌지도 않고 힘든 부분이지만 오늘 솔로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도 그겁니다. 앞으로 어떻게 이뤄질지는 모르지만 하나님은 그에게 유일하게 요구하는 거는 다른 게 아니라 철저한 순종입니다. 때로는 손해 나는 것 같고 이해가 안 되는 것 같지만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의지하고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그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왕위가 끊어지지 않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요즘 제가 많이 듣는 찬양 중에 어렸을 때 불렀던 찬양인데요. 그게 이제 예수전도단 찬양팀에서 좀 편곡을 해갖고 부르는 찬양이 하나 있어요. 제가 어렸을 때 불렀던 찬양 중에 하나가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이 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이런 걸 율동을 하면서 불렀던 기억이 나는데, 여러분 정말 하나님의 은혜 그리고 하나님 앞에 우리가 엎드리고 내가 뭔가를 이루었을지라도 여전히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의지하고 나아간다면 아무리 우리에게 큰 시련, 어려움, 환난이 찾아올지라도 이 찬양의 가사처럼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이 있는 분이기 때문에 못하실 일이 없다는 거죠. 내 눈에는 보이지 않고 내 눈에는 해결책이 보이지 않는 것 같지만 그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고 나아갈 때 우리는 하나님이 내 편에 계시면 우리는 못할 일이 없다는 거죠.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고 졸지도 않고 주무시지도 않으시고 우리 삶을 인도해 주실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올 한 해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서 우리의 기도의 모습들을 한번 살펴봤으면 좋겠어요. 나는 하나님 앞에 얼마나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엎드려 믿음으로 나아갔는가. 혹시 이 코로나 기간이지만 여전히 내 삶에 어려움 없이 순탄하게 간 분도 있을 거고요. 내가 계획한 것들 다 이루어진 분도 있을 거고, 어떤 분은 아직도 계획한 것 뭐 하나 이루어진 것도 없고 힘들어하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우리가 어떻든 상황이 똑같습니다. 그것이 이루어졌든 이루어지지 않든 우리가 여전히 해야 될 것은 엎드리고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그것을 더디주시면 더디주시는 이유가 있는 거고요. 또 우리에게 그것을 이루게 하신 분이라는 것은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또 어떤 것들을 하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그것을 허락하셨는지 또 거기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살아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우리 중요한 거는 이 솔로몬의 모습처럼 우리는 기도의 습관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이루어졌을 때도 변화없는 그 마음. 또 우리가 이루어지지 않았을지라도 주님 앞에 엎드려야 되는 것. 때로는 실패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분을 붙잡고 믿음으로 나아가면 하나님이 내 편에 계시면 우리는 흔들 일이 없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늘 고백하는 것처럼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더하시리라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철저하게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엎드리고 주님 편에 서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살아가는 자들은 절대로 흔들리지 않고 또 하나님이 붙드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 어떤 어려움도 누가 우리를 해할지라도 해하를 할 수 없는 하나님이 안전하게 보호해 주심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또 마지막 금요 기도회겠지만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올 한 해를 돌아보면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인도하셨는가, 또 혹시 내 삶에 계획한 게 이루어지지 않아서 불평하고 원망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그 가운데에 또 하나님의 선한 뜻을 구하시고 또 내가 다 이루어졌을지라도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고 내 능력이 아님을 기억하면서 또다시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십삼 년 동안 기도했던 것처럼 우리가 겸손하게 주님 앞에 엎드림으로 인하여서 날마다 우리 삶을 선하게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또 오직 믿음으로 주님만 바라보며 섬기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